DEI를 아시나요? Diversity, Equity, Inclusion의 약자로 다양성, 형평성, 그리고 포용성을 말하는데 이 단어의 의미는 사회 모든 영역에서 인종, 성별, 종교 등등의 차별이 없이 다양한 사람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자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2020년 미국의 Black Lives Matter 운동을 촉발시킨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 이후로 공공의 영역뿐 아니라 대학과 기업에까지 광범위하게 퍼져나갔습니다. DEI는 기본적으로 미국 사회가 역사적으로 또한 구조적으로 소수자, 약자, 이방인들을 억압하고 있다는 전제에서 시작됩니다. 사회를 가해자와 피해자, 그리고 다수와 소수의 프레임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는 돈이라는 기준으로 사회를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로 갈라치던 전통적인 마르크스주의 사상이 옷을 갈아입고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가해자와 피해자를 나누어 이제는 피해자들, 소외받던 이들을 끌어안아야 한다는 일종의 사회정의운동의 형태로 변장하여 나타난 것이죠. 이에 화답한 집단은 주로 자신들이 사회를 이끌어간다고 생각하는 엘리트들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하버드나 콜롬비아 대학을 비롯한 아이비리그 대학에서는 성소수자와 흑인이나 히스패닉 인종의 학생 수를 늘렸습니다. 이들이 미국 사회에서 지속적으로 소외되었던 그룹이기 때문에 이들을 더 많이 포용하는 것이 다양성과 형평성에 맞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시아계 학생들은 이런 DEI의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시아계 학생들도 역사적으로 차별받은 소수인종이었지만 높은 교육열 덕택에 백인들과 함께 이미 미국 사회의 기득권층으로 진입하여 가해자의 편에서 사회적인 편의를 누리고 있다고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구글, 메타, 스타벅스, 디즈니, 블리자드, 나이키 등 알만한 글로벌 기업들도 앞을 다투어 DEI를 자신들의 경영 전략으로 선택하여 상품과 컨텐츠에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월트 디즈니는 인어공주 실사판 영화에서 흑인 여배우를 인어공주로 선택했었죠. 지금까지 인어공주가 백인일 것이라는 편견을 깨뜨리고 사회의 다양성과 형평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 나왔던 백설공주 실사판 영화에서 주인공인 백설공주 역에 피부가 가무잡잡한 히스패닉계 여배우가 캐스팅된 것입니다. 백설공주라는 이름 자체가 눈처럼 하얀 피부를 지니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원작자의 의도를 깡그리 무시하고 검은 피부의 백설공주를 받아들이라고 하니 사람들이 기겁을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게임 업계에서는 멀쩡한 남자 주인공을 동성애자로 커밍아웃 시킨 일도 있었습니다. 오버워치라는 유명한 게임에서 건장하고 씩씩했던 캐릭터 솔저 76을 게이로 재설정한 것이죠. 이렇듯 지난 수년간 미국 사회에서는 DEI의 광풍이 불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사회에서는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기업에 취직하려면 DEI가 원하는 집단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는 자주 섞인 농담이 나오곤 했습니다. 말하자면 남자이기보다는 여자이어야 하고 이성애자이기보다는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가 더 유리하며 기독교를 믿는 것보다는 이슬람을 믿는 편이 출세하기에 더 좋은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DEI에 대한 비판이 일기 시작하면서 심한 역풍을 맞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DEI의 전사들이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이라는 미명 아래 사람들을 집단 정체성에 따라 갈라치기 하고 개인적인 미덕이나 자질 그리고 사회문화적인 맥락을 완전히 무시해버리자 사회가 점점 쇠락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조던 피터슨 교수는 서구 사회가 DEI를 하다가 DIE 한다, 즉 죽어간다고 일침을 놓기도 했었지요. DEI의 전사들은 처음에는 소수자와 약자를 대변하고 사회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일한다고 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의 아젠다를 비판하거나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사회 문화적으로 매장시켜버리고 전통적인 가치와 도덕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을 혐오주의자 또는 차별주의자로 몰아서 공격하면서 점점 더 보통 사람들의 머리 위에 군림하는 권력층이 되어갔습니다. 이제 이들의 실체가 점점 드러나면서 사람들은 염증을 느끼기 시작했고 심지어 분노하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자 처음에 앞을 다투어 DEI를 경영 전략으로 채택하고 DEI가 다양한 인재를 영입하여 의사결정의 질과 창조성을 높여 기업의 혁신을 일으킨다며 선전을 일삼던 기업들도 이제는 공개적인 장소에서는 DEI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쏙 빼놓거나 폐기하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늘 미국보다는 한 발 늦게 트렌드를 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DEI를 시작해보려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기업 성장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여전히 DEI를 외치고 있으며 드라마와 같은 대중문화에서도 다양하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옳은 것이냐 모두 받아들이자는 내용들이 은연중에 많이 섞여 나옵니다. 다양한 가족, 다양한 사랑, 다양한 여러 가지 것들을 긍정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 현장에서도 미디어 제작 현장에서도 왠지 모를 뒷북을 치고 있는 느낌인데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파리올림픽 개막식만 보아도 다양성과 형평성의 이름으로 대다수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가치들을 포용하면 어떤 이상한 조합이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